리얼 그거야. 정장 양말 있잖아요.
야, 병신아.
양복
이거 씨 뽑기 양말인데 이거.
야! 야!
양말이야.
이거 뽑기 양말, 뽑기 양말.
야, 무슨 패드립이야. 아빠 양말 신냐, 이게 뭐가 패드립이야. 아빠도 양말 신잖아. 나도 양말 신고, 아빠도 양말 신는데 무슨 패드립이야.
아, 나 뽑기인 거 있는데.
닥쳐. 너는 개청자 새끼야. 지금 우리 둘이 보조 게임 하잖아.
보조부 하지 마.
거거든? 조용히 해. 닥쳐. 아, 저 새끼 진짜, 씨. 야.
나 2시 되면 19세 걸 겁니다. 알아서 하세요.
엄마가?
이 엠뱅할 놈이, 쭈꾸미 같은 놈이.
엄마가?
아직 10분 남았지?
아, 존나 웃기네, 진짜.
아, 왜 19 그래야 쇼니 춤 볼 수 있으니까.
아, 나 지금.
쇼니가 춤 잘 추거든, 그치? 쇼니는 귀가 예뻐, 귀가. 이거 엘프 귀. 나 그 귀가 이게 참 이뻐. 아! 아, 좀 머리
야, 귀 좀 보자.
기는
잡지 마. 기분 나쁘게.
귀 좀 보자. 아, 씨, 진짜, 씨. 야, 너 나 쳐. 쳐.
못해, 그런 거.
아이, 쳐. 야, 쳐. 아이, 쳐.
못해.
아이, 쳐. 치라고.
아니, 때리지 말고.
아니야, 너 그런 거 못해.
때리는 게 아니고.
그런 거 못해.
아니야, 해.
이렇게 해라고, 이렇게!
해. 해, 괜찮아, 해.
빡치면.
아니야, 사람이 그게.
해. 야, 야.
나는 할 수 있어, 해?
야, 해.
아니야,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그런 거를 태어나서 한 번도 안 해봐서.
해라고.
아, 양말로 때리지 마.
양말로 맞을래?
아이씨.
너 진짜 검은 양말 한번 맞을래?
아니야, 그래도 냄새는 안 나.
너 검은 양말 하나 맞을래? 야, 쳐. 치라고. 치라고.
아, 내가 대신 때려주고 싶다.
아니야, 나 못해.
쳐.
이거 파이트가 아니잖아요.
아니야. 야, 게임이잖아. 우리 둘이 싸우는 거야.
그래요.
그러면 진짜 무슨 파이트 할 수도 있는 거지.
말로써 하는 거죠.
무슨 말로 쏘해. 지금 장난 아니야. 지금 야, 우리 무조건 2시에 19하면 너 그냥 끝나. 야, 치골지 닥쳐. 저 뒤에서 저 치골지 쓰고 씨발.
코 뭐야?
야, 야, 하라고. 이쁜 척 그만하고 빨리. 너, 나, 아, 뭐야.
아, 저는 메이크업 안 하고 갔는데 언니는 아이라인 지금 번졌어요. 장난 아니야. 여자들끼리 이런 거 되게 민감한 문제인 거 알죠?
미친 여자처럼.
아! 아우, 씨발년 존나. 아, 안 할 듯 말 듯 안 할 듯 말 듯 하면서 존나 할 말 다 하네. 이 개같이 년이 진짜. 와, 진짜 내가 아이러스래. 아이라인 번진 게 뭔 상관이야. 아.
소은이가 착해서 이제 조금만 센게 들었으면 둘이 오늘 파이트 각인데. 내가 한번 19 걸고 파이트.
야, 기분 나빠?
<laughs> 아이러스 해서 내 기분 나빠?
아니요.
아이러스 본지 기분 나빠? 기분 나빠?
아니에요, 괜찮아요.
어? 기분 나쁘구만.
아니에요.
한마디 해, 나한테.
네, 아니에요.
야, 아, 반말해. 반말해. 반말하라고, 빨리.
반말.
해! 야, 해! 진짜 해. 너 나한테 지금 양말.
야채 타임 해, 야채 타임.
야, 그래. 지금 나한테 다 할 말 다 했잖아. 뭐 아이라인 얘기도 했고, 지금 양말 얘기도 다 했잖아, 지금. 그냥 뭐, 근데 뭐, 예송을 떨어.
야, 공격, 내 공격 가야지, 공격.
야, 내숭을 떨어.
야, 뱃살 공격해, 뱃살. 뱃살 삼겹살 공격해.
아니야, 언니.
엄청 실해, 엄청 실해.
<laughs> 보이는데.
빨리, 엄청 실한데, 너.
시스루라서 뱃살이 좀 보이는 것 같은데. 난 없는데.
그거 말고, 이 삼겹살 공격해라, 너.
저 씨발, 개 점점 그렇게 웃다, 진짜. 존나 짜증.
싫어하는 거에, 쇼리 싫어하는 거. 니도 당하지 말고.
야. 야! 야! 야!
야, 이렇게 간지럽냐, 이거.
왜?
어? 뭐?
<laughs> 잘한다.
뭐? 왜? 왜?
못하겠어.
왜? 야, 너 나가.
안 돼, 오빠 나가면 안 돼, 진짜.
나가라고. 나가라고, 빨리. 시골쥐 새끼 나가, 빨리.
좀 안 나갈 거야. 아이, 돈 고장났어, 이거.
나가라고!
왜? 너 때리려고?
아, 나가. 나가, 빨리 나가.
안 돼.
나가라. 나가, 나가.
싸우지 마. 싸우지 마! 빨리 모작보 게임 한대 했잖아. 2시. 자, 지금 9분 남았습니다. 9분. 9분까지만 딱 하고.
9분밖에 안 남았어. 야, 우리 그거 하자. 그거 하자. 그거 하자. 이거. 계속 때리는 거.
아, 저 사람 못 때려요.
아니, 게임이잖아. 이거 이렇게 때리는 거.
그렇게 해서 볼을 때릴 거잖아요.
어, 볼 때리는 거.
아, 볼 못 때려요.
아니, 그 게임이니까 살짝 때리면 되지.
아니요, 못 때려요.
아니야, 그냥 살짝 때리는
아,
아니야.
거. 어.
내가
그러면,
어.
때려줄게.
맞기는 내가 맞아도
응.
어.
때리는 건 오빠가 때리자.
그럼 네가 만약 기분 나쁘면 네가 때려도 돼.
야!
아니야, 나 못 때려, 진짜.
대신 한 방 하자. 19억 이제 딱 한 방.
뭐?
한 게임만, 한 게임만.
한 게임에서 걸린 사람이 진짜 제대로 때리기.
알았어.
약하게 하기 없기.
아, 내가 대신 때려줄 거라, 너.
아, 이거 어떻게 약하게 하기 없기. 진짜 세게 때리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지? 게임이야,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알았지?
진짜, 뭐야, 기절하는 거 아니야, 기절?
존나 세게. 존나 뼈 볼라일 수도 있어. 쇼리는 세게 때리기 때문에.
아니, 이거 나 옛날에 이거 했잖아. 이거 대대, 이거 뭐지? 뭐지? 네, 이거 했잖아. 알았지? 아, 영정, 무슨 영정이야. 이거 이렇게, 이거 너무 세게 때리는 거, 이게 뭐, 이게 영정이야. 내가 둘겨 팬 것도 아니고.
이 악물어야 돼?
그러면 얘가 여자니까 뒤통수 때려, 뒤통수. 야, 뒤통수. 뒤통수, 뒤통수, 앞통수 하자.
그래.
너무 세 보일 수 있으니까.
응.
뒤통수나 앞통수. 뒤통수, 앞통수.
아, 똥 때 때릴 수 있어? 세게 못 때리면 내가 때려줄게, 대신.
선생님 못 때리겠어. 내 마음이 아파가지고.
흑기사 써가, 흑기사. 흑기사 쓸 대신에 너도 흑기사 값어치 줘야 돼.
아, 씨발, 뭐만 하면 영정이야, 영정은 지랄하고 있네. 무슨 뒤통수 때리는 게 영정이야, 이 13기 새끼들아!
빨리 해. 나 지금 길 봤어.
아저씨 가띠 열받아 죽겠는데, 진짜, 씨발, 존나 짜증나게.
흑기사 하면 내가 원하는 게 해주기 했어.
아, 짜증나. 뭐?
흑기사 하면 내가 원하는 게 해주기.
닥쳐. 아, 뭐, 둘이서 쿵짝을 하든 둘이 섹스를 하든 뭘 생각 안 해도.
아씨!
아, 됐어!
자, 빨리 해. 가위바위보 할 거야, 뭐 할 거야? 게임?
가위바위보에서
아, 이거 했어, 이거 해, 이거.
뭔데?
누가 공격인지 수비인지 정해야잖아.
이빨. 이빨 해, 이빨.
그래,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이빨 물리면 죽는 거야.
이거 하자. 제대로 때리기.
나 이런 거 운이 없는데.
제대로 때리기.
딱 세 판, 세 판. 9분 남았을게.
아, 나 원래 조울증 심해! 그러니까 짜증나니까 나한테 자꾸 말 걸잖아.
응. 세 판.
뭐 세 판이 한 판에. 뭐, 찌질하게 그냥 하네.
한 판.
고야, 그냥 무조건 해.
해, 한 판 해.
<clears throat>
오케이, 잘해. 아, 우리 쇼리 잘한다. 아, 쇼리, 아, 쇼니지.
씨발, 시골 새끼야.
<laughs> 존나 헷갈리네, 씨발.
아가리 닥칠래?
<laughs> 자, 빨리 해.
이런 진짜, 씨.
니가 이겨야 돼. 니 정이야.
안 돼!
니 빰 맞으면.
안 돼! 야, 나 좀 응원해줘.
아니,
나 아무도 없어, 편이. 진짜, 씨발, 뭐, 이런 씨발, 진짜 존나 억울하다, 진짜.
오케이. 알았어.
하, 개새끼, 개 극혐 같은 이라고.
니 쇼리가 맞는 게 그림이 좋지.
웃기고 있네. 너가 보기에 그림 좋지. 엄마가?
아, 이거 하면 이거 걸리면 맞는 거?
응.
야, 정하자. 걸린 사람이 맞는 거야.
걸리는 당연히 물리면
걸린 사람이 맞는 거야.
물리면 맞는다고?
두드려 맞는 거야. 안 물리면 돼. 저 물리면 맞습니다.
무섭다.
몇 개 안 남았다.
4개 남았어, 4개.
네 개 남았어?
아!
아! 얘네다! 얘네다! 적보낸다! 아, 적보야!
<laughs>
적보! 적보! 적보!
아, 3개 남았어, 어떡해.
3분의 1.
어? 아, 적보야. 씨발, 이거 완전 적보야.
이거 이기면 무조건 이긴다니.
진짜로. 어? 적보야, 적보.
아이, 존나 근지럽니.
<laughs>
아, 저 뭐야 저거.
아니, 맨 가운데 하겠어, 맨 가운데.
이가 있나.
아, 존나 웃겨.
맨 가운데를, 가운데.
여행 간다 거라고?
아! 두 개 남았어.
와!
야, 진짜 두 개 남았어.
아!
50대 50.
언니가 하는 애에 따라 달린 거야? 바로 때리는 거임? 바로?
아니, 준비하고 때려야지.
씨발, 지금, 씨발.
쇼니가 지야? 이겨야 내가 흑기사 할 수 있다.
야, 나 정의 구현하려고, 정의 구현 가려고 내가 여기 왔는데 지금 내가 이거 존나 말리게 생겼네. 야, 얘들아, 1번, 2번 골라. 야, 빨리 1번, 2번 골라. 야, 진짜 부탁한다.
2개밖에 안 남았어.
1번, 2번, 1번, 2번. 씨발, 그래. 남자는 고지, 개새끼들아. 그래, 남자는 1번이야, 무조건.
뭐야, 내 거 어디 갔어, 휴대폰.
어?
빨리 골라.
니 핸드폰 어딨어? 저거 아니야, 저거?
응. 골라.
남자는 무조건 고 아니야?
1번이라고? 이게 1번이 어디 있어, 이게?
어?
아니, 여기 그냥 이 앞에 거 1번, 뒤 거 1번, 뒤 1번.
이게 앞에 게 1번, 이게 1번.
응.
왜?
아니야.
아, 씨발 새끼, 이 새끼 진짜.
그래, 내가 먼저 볼게.
자.
응. 자.
아, 됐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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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됐어, 됐어. 하자.
시간 보려고, 시간.
지금 이거 하고 나서 얘들아, 진 사람이 그대로부터 바로 술 먹방으로 넘어갈 거야, 맞고 나서. 알지? 그리고 그냥 달린다. 나 오늘 이 방송으로 내 인생을 바친다, 그냥.
아, 이거 근데 너무 떨려.
네가 이겨야 내가 흑기사를 받고 쇼리를 뗄 수 있어. 일석이조가 될 수 있어. 네가 지면 네 존내 세게 맞고 다 죽는 거지 그냥.
무슨 부부사기단도 아니고, 진짜. 나 불러서 뭐하냐, 진짜.
네 이겨야 돼. 쇼리가 잡혀야 돼.
어?
쇼리가 물려야 됩니다.
지금 3시. 1번. 너희들을 믿을게!
어떡해.
이 아프리카! 찌질이 새끼들! M창 인생! 지금 시간에 할 일 없고, 내일 아침에도 할 일 없고, 내일 저녁에도 할 일 없는 이 M창 인생들이 선택한 1번! 야, 긴장감을 부금 하나 틀어.
아, 그래.
장난 아니야, 지금?
가짜 들어가고 있잖아요 지금.
어?
예, 부분 갑니다.
<laughs> 언제나 할 일 없는, 씨발.
내가 봤을 때 쇼리 걸릴 것 같아. 50도 50에서는 이기기 힘들어. 이게서 안 잡히면 무조건 죽는 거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자, 이빨 2개 남았습니다.
간다. 갑니다! 어씨, 이게 뭐라고, 이게 뭐라고, 그치? 이게 뭐라고 떨려.
안 돼!
아! 하지마! 하지마, 씨발!
아, 어떡해.
아, 진짜!
맞아!
싸다기는 과연!
아니, 왠지 안 될 것 같아. 내가 맞을 것 같아.
아, 씨발, 이거, 야, 주작! 야, 존나 주작이야! 야, 이거 주작이야! 야, 주작이야, 신고해. 야, 빨리 폴리스 뜨라고.
일로와.
아프리카 폴리스 뜨라고. 존나 주작이야, 이거.
일로와!
말도 안 돼! 이거, 이런 게 어디서 주작이야! 진짜, 지랄하지 마!
묶어, 씨! 묶어!
야, 이거 주작이라고! 폴리스 뜨라고! 장난 아니야. 진짜 방송이 장난이야? 야, 이게 말이 되냐?
묶어!
야, 이게 말이 되냐?
가만히 있어.
야, 진짜 주작이잖아.
미친 도랑말 같은 게.
얘 주작했잖아, 니네.
가만히 있어.
니네 1번 누가 고르래? 야, 1번 누가 고르래? 씨발, 이거 뭐 방송이 장난도 아니고 무슨 내가 걸리냐고. 1번 니네가 말을 했잖아.
가만히 있어. 자, 그러면
씨발, 정의구현, 씨발.
지금
씨발, 존나 짜증나네.
쇼니가 떼야 되는데.
야, 니네가 1번 고르자 존나 주작쳤어. 이 새끼들 씨발 알고 있어서. 니네 이거 기계 알지?
아,
기계 알지? 야, 기계 저거 1번인 거 작동하는 거 알았지? 존나 쓰레기 새끼 이런 거는 머리 존나 잘 굴려가. 진짜 인생에서 머리를 지금만 굴리냐? 아이, 씨발, 이 엠창 새끼들. 아, 진짜로. 됐어!
금거.
너희들.
금거.
씨발.
미친 짓 해서 금거. 5분 동안 금거합니다. 빨리 돼! 금거, 금거.
<laughs> 미치겠다.
금거!
야! 존나 짜증난다.
자,
정의가 승리했다고? 씨발, 내가 정의 구현하러 왔거든요. 어?
그러면, 네가 직접 떼고 싶으면 떼도 돼.
아니야, 나는 그런 거 못해.
못하지? 그러면, 흑기사를 할 거야. 어? 내가 대신 떼줄게. 볼에 뽀뽀 한번 해주기. 어때?
안 돼.
그건 안 되는 것 같아?
뭐 둘이 씨발 연애하냐, 둘이 지금?
그럼 한번 안아주기. 어때?
안아주면 괜찮지? 그러면 내가 파워를 받고 바로 풀 파워 막 내려갈게. 안아줘, 그러면. 안아주면 상관없지?
야, 근데 솔직히 뭐해, 둘이?
어? 아, 잠시만.
야, 지금 뭐하냐?
잠시만, 아.
야, 지금 뭐 하는 거야?
뭐? 뭐야! 뭐야! 아니, 끊어버렸어! <laughs> 슈가를 끊었어!
이 새끼들이 어디서 연애 중이야, 씨발 새끼들 나 데리고! 장난이야, 주작치고, 씨.
아니!
진짜 탈출할 거야.
아, 슈가를 끊어버렸어!
탈출할 거야. 정의는 살아있다. 정의는 살아있다. 탈출. 정의는 살아있다.
내가 풀어줄게.
뭐?
아, 일단 한 대 맞고 풀어줄게, 내가. 와, 슈갑을 끊다니. 이 괴력의 소유자 벌써. 헐크입니까?
아, 진짜 존나 짜증나.
슈갑을 끊어.
결국 미끄러질 줄 몰랐어, 나도.
아, 앞에 맞지, 앞에. 뒤통수는 별로 소리가 안 나니까. 앞에.
언니. 언니. 왜 거기 뒤에서 엉덩이 실룩실룩 하면서, 골반 드립하고 있어요?
쇼니 대신. 대, 빨리. 대.
진짜. 씨발, 나 존나 비참하다. 야, 나 맞는 거 지금 어그로 안 끌리잖아. 전현이 서가지고. 야, 나 맞네. 너 거기 서 있어야겠어? 저 몸매가 보면 내가 저 몸매 보고 있잖아. 나 맞아야 돼. 내 집중 안 되잖아. 앉으라고, 이년아. 진짜 어디서, 정의 구현해야 되는데.
자, 가운데 들어가면.
나 맞는 것도 슬퍼 죽겠는데. 아, 진짜로.
자, 그러면 음악과 함께 제가 한번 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몸매 좋은 거 지금 나 맞으니까 이 순간만 진짜 닥쳐줘라, 진짜로.
뭐 하려고?
아니, 진짜 안 쳐다보는 새끼들, 진짜.
저는 사연 절대 안 드립니다. 소리가 짜!
저 일어서지 마, 어그로 끌리지 않게. 다시 이렇게 맞는데 몇 가지 일어서면 더 슬프다. 야, 이거 딱 하고 바로 술 먹방 간다, 진짜. 바로 씹고야, 얘들아.
자, 형님들, 게임입니다. 이거는 제가 뭐 쪼개를 실해 드린 게 아니고 이거 어때? 귀여운 것 같아, 그치? 형님 귀엽죠? 게임이니까 할 때 있게 해. 하면 볼 깨질 수 있으니까. 알았지?
야, 여기 M자 탈모처럼 보이잖아, 이 씨발 새끼야. 그래, 이렇게 하라고. <coughs>
하나, 둘. 내가 세단 떼줘야지.
아, 너무 세대. 아,
저녁까지 웃네. 저녁까지 몸 돌려서 웃네. 얼마나 웃겼으면.
선물 줄게. 이거 손 아프다, 이거. 아프지? 누나 게임이라서 그런 거 알잖아. 누나
웃어?
이걸로 기분 나쁘고 그런 거.
야, 2부 가자. 야, 술 먹방아, 나 오늘 죽었어, 씨발.
아, 털 줄게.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진짜 짐승 같네.
어디서 웃어?
짐승, 짐승. 아, 가만히 있어보라고.
진짜 웃어? 형이 진짜. 야, 웃어?
자, 그러면.
어디서 이것이 미쳤나, 진짜.
아, 소혜짱님 감사합니다. 아, 그래도 누나 빰따고 맞고, 한 2,000명 늘었어. 예, 한 13,000명.
야, 내가 너 밀어줄, 네 시청자 이렇게 존나, 많이 보고, 지금 뭐야, 14,000명 보고 있어. 예, 저 인생 새끼들아! 우리는 한 몸이야, 얘들아. 같이 쓰레기는 쓰레기를 알아본다고. 우리 같이 가자. 같이 가자. <laughs>
보이는 라디오 1위면 됐지. 자,
호세하네. 그냥 1등인데.
아, 자, 그러면, 19 글까요?
야, 빨리, 야, 너 뭐냐. 19, 야, 어차피 지금 1시간 3시기면 끝난단 말이야. 3시 전까지. 언니, 지금 언니 아까 가야 된다 그런 말 했었죠? 네.
출근해야 되니까.
지금 간다고?
3시까지 있을 수 있어?
언니 간다고?
3시까지? 아, 가까이면 방송하고, 그냥. 3시까지 물 수 있어?
둘째. 아깝대! 아깝대! 아싸!
아, 내가 택시비 줄 테니까, 맞지?
아싸, 아싸, 아싸. 언니! 야, 나도 줘.
이를 왜 줘? 니 차도 없잖아요.
나도 줘. 대리비 줘. 나는 안 줘?
아, 알았어, 줄게.
쟤만 일당 챙겨주고 나는 뭐 일당 안 챙겨주냐? 나 자고 갈 수도 있어. 옛날에 자고 가라 그랬는데 오늘 그런 얘기 안 한다?
<laughs> 내가 언제 그런 얘기했어?
야, 한창 나한테 맨날 자고 가, 자고 가 이러다가 오늘은 그런 일이 많아네?
아, 오늘 빨리 가. 아니, 가면.
야, 나 안 가. 오늘 안 가.
아, 뭐야, 지금. 아, 이씨, 족발을.
오늘 안 가.
가면 둘이 좀 쉬었다가 그러면.
오늘 안 가.
일단은 그러면 19세를 걸고 좀 이따 춤도 한번 봐야 되기 때문에.
어. 야야.
우와!
누구야?
누구예요? 쇼리쇼리님이네?
야, 쇼리쇼리 내 편이야. 이 새끼 왜 줬어? 얘한테 병신아! 아, 저 씨발년. 야, 너 미쳤냐?
대리비 줄게, 대리비.
야, 쇼리쇼리야. 왜 얘한테 별풍선 쏴? 쏘지 마. 얘 요즘 돈 잘 벌어.
아이, 뭐, 성님 써도 됩니다. 대리비 내가 줄게, 가면.
아, 진짜로 저 새끼 진짜.
가자! 아, 쇼리쇼리행어 딱 눈 올 때 알아서 찾아오네.
존나 짜증나. 그러니까 야, 얘 쏘지 마. 얘 돈 잘 벌어 요즘에. 이것저것 얼굴 다 내민다 공식방송에. 얘 돈 잘 벌어. 돈.
에이, 자, 19세 그러면 가도록 하겠습니다. 미풍양속 해침 행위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미풍양속 외치러 갑시다!
아, 시끄러워, 이 미친!